엘리야 부흥사협의회를 통하여 영광 돌립니다. 찬양의 멜로디, 곡조 있는 기도, 골짜기마다 골방마다 간곡한 기도가 아름다운 계곡을 따라 울려 퍼지네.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이 백성을 위하여, 한국 교회를 위하여, 주의 종들을 위하여 주님 엎드려 무릎 꿇습니다. 힘주소서, 능력 주소서.
아멘.
능력 있는 하나님 나라, 아름다운 토끼 나라, 산속의 나라, 하나님이 지어주신 선물의 나라, 골짜기마다 응답되어 메아리 되네. 숲속마다 산새되어 찬양하네. 산천이 방방 꽂고 어디든지 어디서든지 복음 전하는 그대들이여, 그대들은 이 시대의 영적 거성이라.
주님.
한평생 말씀으로 삶을 사시는 말씀의 여종, 능력의 여종, 엘리야의 영감을 갑절로 받게 하소서.
아멘.
마음껏 영광 받으소서. 엘리야 부흥사협의회를 통하여 마음껏 영광 받으소서. 우리 모두를 통하여, 한반도 중앙기도원을 통하여 크게 영광 받으소서. 받으소서. 우리 귀한 목사님, 엘리야 부흥사협의회 대표회장 이순옥 목사님, 하나님 사랑하시는 여종이라. 귀한 여종 마음껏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우리 모두를 통하여 영광 받으소서.
아멘.
아멘.